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녹화를 시작합니다. 오늘 잡을 거는 지금 화면 상태가 많이 안 좋죠? 네, 그건 어쩔 수 없고요. 오늘 잡을 거는 퓨갈리스크를 잡을 거예요. 근데 제가 왜 템을 땅바닥에 버렸냐 하면은 아이언맨 슈트, 그니까 아티팩트로 잡을 겁니다. 퓨갈리스크를. 자, 시작하죠. 가자! 야, 이거 에반데? 이거 뭐 타는 거 아니죠? 안 타죠, 저거? 네, 타는 거 아니죠? 아무튼. 뭐야, 이거. 아, 조준이 어렵다. 이게 여기를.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여기죠. 오케이, 나이스. 뭐야? 어? 이거지. <laughs> 와, 야, 아이언맨 슈트 짱 세다. 봤어요, 여러분? 야, 퓨갈리스크 몇 방에 죽은 거죠? 10방도 안 때리지 않았나? 그니까. 얼마나 아팠으면은 몇 방 안 때리고 죽냐. 야, 그러면 아이언헐크한테 데미지가 안 들어간 게 맞네요. 뭐야, 이거 맵이 안 열려. 맵이 왜 안 열리죠? 이거 근데 어떻게 풀어? 근데 어떻게 풀어요, 님들? 알려줄 분. 어떻게 풀죠? <laughs> 오케이, 이렇게 해서 퓨갈리스크를 잡았고요. 어떻게 풀죠? 아, 그냥 시간이 아예 지나야 돼요? 그럼 아예 취소를 못하는구나. 애들 괴롭혀야지. <laughs> 아, 죄송합니다. <laughs> 안녕. 오, 자식 무빙 좀 하는데? <laughs> 아, 좋아. 너무 좋아. 전갈. 이놈의 자식. 오, 야, 여기에 신비로운 새들이 조금 많이 있구나. 얘 좀 잡을까요? 얘 그럼, 야, 기본 공격도 있다. 우와. 기본 공격도 있어요, 님들. 일단 얘, 이거 봐봐. 기본 펀치도 있어. 신기하다. 야, 안 돼! 내 거야! 아, 제발 먹지 마! 좀 먹지! 아! 아니, 먹지 말라면 꼭 먹어요, 진짜. 아. 이제 슬슬 25. 에너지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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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에임이 좋아야겠네, 이거. 일단 얘까지만 죽이고 가죠.
야야야야야, 잠시만, 잠시만. 파파파파. 아, 잠시만, 잠시만. 에바, 에바. 아, 제발, 제발. 빨리, 빨리, 빨리. 튀어! 아, 오케이. 이렇게 해서 퓨갈리스크를 잡았고요. 녹화를 중단하기 전에 쟤 죽겠는데요? 제 침 어디 갔죠? 아, 여기 있다, 있다. 아, 진짜 제발요. 에이! 제발. 얘들 다 죽이자. 피하고, 피하고, 때리고, 피하고. 애들 잡는 거는 간단 스몰이해요. 그래서 모아서 피해요. 그리고 때려요. 피하고. 그렇죠. 자, 이렇게 해서 녹화를 중단합니다.